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수상전 한 문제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도 보시면은 흑과 백의 수상전이죠. 뒤쪽에 있는 백과 이제 변쪽에 있는 흑과의 수상전입니다. 자, 이 장면은 어떤 상황이냐 하면 보통 지금 여기에 백돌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백은 이제 이 상태에서 흑을 빨리 잽싸게 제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제압하지 않고 귀쪽을 젖혀갖고 이제 둔 장면인데요. 여기를 둔 장면입니다. 이제 백이 무리를 했죠. 백이 무리를 했는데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수상전 시리즈에서 한번 다루어 드렸던 형태인데요. 그게 첫 번째 문제가 아니라 뒤에 숨겨져 있는 문제라서 너무 중요한 문제라서 한번 다시 다뤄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어디에 두어야 되는지 한 수 한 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장면에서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수, 젖혀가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꽉 이었을 때 흑이 그냥 이어준다면 이 흑돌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번개사궁 모양 형태의 급소, 일선으로 젖히는 순간 살릴 수가 없다는 거. 자, 막아가는 건 뒤쪽 서부터 돌려쳐갖고 흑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다고 궁도를 넓혀가는 거, 한 번 더 단수를 쳐갖고 우형을 만들어준 다음에 깍 막아버리면 이 역시도 흑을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우선 백을 수를 줄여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젖히는 거. 자, 바깥쪽으로 젖혔을 때도 백이 그냥 이런 식으로 딱 꼬부려 갖고 급소를 노려갑니다. 안 이을 수 없죠. 막았다간 단수치고 이을 때 젖혀갖고 안 되니까 그냥 3번으로 꽉 이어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도 백이 그냥 꽉 막는 순간 흑이 잡혔어요. 이 상태에서 치중하는 거 그냥 수를 딱 메꿔 가버리는 순간 3대2로 안 되겠죠. 입구자의 백 이런 것도 찝어서 안 됩니다. 단수 쳐놓더라도 세수 대 두수죠. 자, 흑이 어떻게 하든 두려면은 바깥으로 탈출을 해야 되는데 탈출하는 것도 딱 차단을 해버려갖고 끊어가야 되는데요. 단수치고 한 점 잡아버립니다. 자, 그럼 흑 입장에서도 약점 노출하면서 세수밖에 안 되니까 상대방 수를 메꿔 가야 되는데, 자, 이거는 그냥 어떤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꼬부리고 나가버려요. 계속 압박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다 보면 결국 이어야 되기 때문에 수가 부족하게 되겠죠. 흑이 잡힙니다. 자, 그래서 흑은 안쪽으로 젖혀도 안 되고 바깥쪽으로 젖혀도 안 돼요. 자, 그럼 저렇게 한번 져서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이쪽을 젖히고 이을 때 연결하지 않고 또 젖히는 수. 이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도 백한테는 아주 기가 막힌 맥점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백이 그냥 막아주면 흑이 꽉 이어서 이거는 백이 약간 곤란해요. 치중하는 거는 바로 수를 줄여갖고 안 되고 젖혀가는 건 집 모양을 딱 만들어갖고 유가무가의 형태가 되겠죠. 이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데 백은 4번으로 바깥쪽 수부터 막지 않고요. 바로 치중해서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치중해서 들어갔을 때 이을 수는 없죠. 단수치고 이을 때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것이 이렇게 호구로 쳤을 때, 호구로 쳤을 때는 이렇게 끝내면은 뭐 이제 뒤쪽에서 백을 살릴 수는 있겠지만 흑도 탈출할 가능성이 있어갖고요. 자, 이렇게 흑이 5번으로 호구를 쳐서 받았을 때는 뒤에서 가만히 물러나서 받습니다. 환경 안 당하려면 이어야 되죠. 또 막아버려요. 흑을 살릴 수가 없겠죠. 자, 또 치중했을 때 어떤 수를 살펴볼 수 있을까요? 그냥 꽉 이어가는 거. 이건 그냥 같이 막아버립니다. 자, 이 형태. 아까 지금 상황이 약간 틀려요. 아까 요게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치중이 돼 있을 땐 백이 먼저 잡히겠죠. 근데 지금같이 요렇게 돼 있고 요렇게 치중이 돼 있을 때는 상황이 완전 틀려집니다. 막을 수가 없죠. 단수치고 이을 때 촉촉수. 그냥 이어도 수를 줄여가서 흑이 먼저 잡히는 형태. 자, 결론적으로 양쪽을 젖히는 거는 4번의 치중수로 되지 않는다. 흑을 살릴 방법이 없어요. 그럼 이제 틀린 다툼에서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이 한 칸 뛰는 수, 이런 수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요것도 백이 가만히 꼬부려 버립니다. 자, 이으면 여기 갖다 붙이는 게 맥점이에요. 젖혀서 도망갈 수가 없겠죠. 뭐 이 상태에서 단수 한 방 치는 거 의미 없어요. 어차피 탈출해야 되는데 결국은 막혀서 잡힌다는 거. 자, 여기서 한 칸 뛰었을 때 연결하지 않고 한번 밀어가는 거, 이것도 의미 없어요. 단수 한 방 치고 꽉 이어두면 두 수 대 세 수죠. 흑을 살릴 방법이 없다는 거. 자, 이제까지 다 틀린 답만 살펴봤어요. 젖히고 젖히고 양쪽 젖히고 그 다음에 한 칸 띄고. 그럼 이제 정답을 살펴봐야겠죠. 자, 이 문제의 정답은요, 가만히 꼬부려서 두는 수가 첫 번째 정답 수순입니다. 일단 막아가는 건요, 꽉 막아가는 건 단수 한 방 때리고 젖혀서 두면은 이제 백이 수상전에서 안 됩니다. 자, 이런데 막아가는 거 그냥 탈출해버리죠. 자, 백 입장에서 치중을 하거나 막아가던가 해야 되는데, 우선 막아가는 건 뭐 이렇게 둬갖고 페어 형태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시하고 수를 메꿔버려요. 5번 돌은 뛰어서 잡혀줄 수 있겠지만 정작 중요한 백돌은 잡히게 되겠죠. 자, 치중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막아두고요. 결국 바깥쪽 수도 메꿔 들어와야 되는데 5번, 7번을 희생타로 날리고 그냥 백돌을 잡아버리는 겁니다. 자, 단수를 치더라도 절대 이으면 안 되겠죠. 그냥 젖혀갖고. 결국은 수상전에서 백을 잡게 되겠죠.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결론적으로는 꽉 막아가지 못하고 한 칸 뛰는 것이 최선입니다. 이렇게 한 칸 뛰는 것이. 자, 한 칸을 뛰었을 때 여기서 흑도 묘수가 필요해요. 그냥 평범하게 젖혀서 두는 거는 치중 한 방에 또 흑돌이 완벽하게 제압당해버립니다. 탈출을 못해요. 끊어가는 순간 흑돌 잡혔죠. 어딜 가더라도 바로 단수니까요. 그럼 결국은 뭐 있거나 하는 것도 막혀서 더 이상은 어디에 수단이 없어요. 두는 거 바로 단수. 찔러가는 것도 두었을 때 그냥 자충이죠.
자, 여기서 꼬부리고 한 칸 졌을 때 그냥 젖혀가는 건 치중 한 방에 흑이 쫄딱 망하게 된다. 그럼 어떤 것이 묘수냐? 자, 이런 형태에서는 옆에 2번 돌 옆에 같이 쌍립되는 곳에 갖다 붙이는 수가 정말 묘수입니다. 묘수. 제가 묘수라는 표현 잘 안 쓰죠. 뭐 그냥 좋은 수 이런 표현은 쓸지 모르겠지만 저도 묘수라는 표현은 잘 안 쓰는데 이거는 거의 묘수에 가까운 수인 것 같아요. 자, 이 옆구리 붙임 하나 수로 어떻게 백의 다음 수가 없어요. 그냥 꽉 이어가는 건 단수 이을 때 잡히죠. 자, 여기서 백 입장에서도 최대한 버티려면 꽉 이어줘야 되는데, 자, 이럴 때는 궁도를 딱 넓혀버립니다. 이제는 치중하는 수가 안 돼요. 3번으로 이렇게 붙여놓은 수가 있기 때문에 치중하는 수를 이제 무시하고 그냥 탈출을 해버립니다. 아까 3번하고 4번 돌이 교환이 없을 때는 백이 끊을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끊을 수가 없습니다. 단수 치는 순간 이을 수가 없죠. 3번이 지렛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궁도를 넓혀가면 백 입장에서도 치중을 못하니까 막아갈 수밖에 없는데 집 모양을 만들어버립니다. 바로 못 들어오죠. 그죠? 그렇다고 이어가는 것도 딱 두었을 때 수상전에서 안 됩니다. 백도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일선으로 뻗어야 되는데 먼저 가만히 하나 끊어갖고 단수를 쳐둬요. 만약 뒤에서부터 쪼여 들어오면 바로 촉촉수로 잡으면 되고요. 만일에 이쪽 돌을 잡으면 꽉 이어서 유가무가의 형태로 백돌이 잡히게 되겠죠. 그죠? 자, 이 작은 모양에서 변화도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정말 중요한 문제인데 예전에 수상전 시리즈에서 다루어 드렸을 때 뒤쪽에 붙어 있어 갖고 정말 꼭 한번 다시 다루어 드려야겠다 싶어 갖고 이번 한 문제 시리즈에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가볍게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형태, 수상전 형태에서 흑이 먼저 두어서 백을 제압하는 문제인데요. 일단 젖혀가는 거 안 됩니다. 자, 막았을 때 이어주면 무조건 젖혀서 잡히고요. 자, 이쪽도 젖히면 꼬부리는 수가 있어갖고 살 수가 없다. 그럼 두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젖히고 막고 젖히는 거는 그냥 막아서 수상전의 형태를 만들어서 백이 잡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치중을 해서 들어간다. 이으면 막아서 수상전이 안 되고요. 두면 단수 쳐갖고 두고, 만일에 여기서 호구로 받으면 뒤쪽으로 물러나서 환격을 노려가면서 막아간다. 자, 그럼 다 안 됐고 한 칸 뛰는 것도 꼬부려서 안 된다. 마지막으로 정답 수순. 자, 꼬부리고 막는 건 단수 쳐서 궁도 넓혀서 안 되고요. 백 입장에서도 한 칸을 뛰는 것이 최선인데 그냥 벌려가는 건 치중 한 방으로 흑돌이 제압을 당하게 된다. 그래서 묘수가 필요한데요. 자, 어떤 묘수인지 기억나시나요? 바로 옆에 갖다 붙이는 수. 자, 붙였을 때 그냥 이어가는 건 촉촉수니까 한 점을 제압을 해둬야 되는데 이럴 때 궁도를 넓혀간다. 자, 여기선 치중하는 수가 통하지 않는다. 끊어가더라도 3번 돌에 의해 이제 촉촉수로 자충이 걸려서 잡히게 된다. 자, 그래서 막아갈 수밖에 없는데 한 집 모양을 가만히 만들어주고요. 뻗어두면 끊어가서 한 점을 잡으면 유가무가, 이쪽에서 단수를 치면 촉촉수로 잡아버린다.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죠. 자, 이 문제, 이 형태 여러 번 반복해서 꼭 습득을 해주시면은 한 문제 속에 수상전의 요령이라든가 맥점 같은 것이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충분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수상전 한 문제, 좀 길었죠. 한 문제 치고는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